빨리 이야기해.
សាច់កូនក្មេងមើលសាច់អិន ប៉ុណ្ណឹងអត់ស្គាល់
어.
안녕하세요. 오늘 정담인데요. 오늘은 저랑 제가 연우랑 연우가 머리를 자르러 왔어요. 그냥 머리가 자르러 오는 게 아니라 머리를 잘라보고 놀아볼 거예요. 재밌게. 그런데
게임 하면 앞에?
아! 맞았습니다. 게임하고. 지금 제 여자는 게임 천재십니다.
나 그래가지고 까불는 거잖아.
연우하고는 어떤 어떤 사이예요?
음, 이건 저도 몰라요.
친한 사 게임 사이?
게임색? 네.
친구 사이 아니에요? 아이꿈 유치원?
아니에요. 이제 안 다녀. 맞죠, 연우 씨?
연우 씨. <laughs>
걔 연우라고만 해.
그래, 연우라고 말해요.
연우 씨라고 하면 좀 좋잖아, 나.
아, 연우 씨가 더 좋아요?
네. 근데 여, 연우라고 하면 친구들 안 잖아요.
응. 응.
친구들 지키기 싫어요.
응. 연우 머리 자르고 뭐 할 거예요?
모를 거예요, 저기에.
담비 엄마.
어?
아이, 아니.
왜?
여기는
응.
아니, 아니, 아니.
1층이
뭐라고 말하냐면,
좋아 나는.
응.
음, 카메라, 카메라, 뭐냐. 어, 왜, 나, 나 까먹었다. 뭐냐.
응.
저기요라고 해.
저기요? 이모라 그러면 되잖아요.
어, 이모라고 부르세요. 근데 미용사의 최고입니다. 연우 씨는 게임씨고, 저의 어머니는 머리 자르는 기사입니다.
음.
둘 다 좀 다른 거를 잘합니다. 둘 다 미용사 아니면 게임 천재 좋은 겁니다.
បាយមកមក អស់ហើយ ចាស់តា ក្រោយអស់បានឃើញ ធំ
연우 씨는 집에서 가서 뭘 할 겁니까?
បើឃើញធំឥឡូវធំធំទាញទៅ
오, 동물의 숲이네요. 잠깐만요, 연우 씨 머리카락이 저 바지에 묻습니다.
ស្រុកខ្មែរ
맞아, 털어야 해요.
ទៅថត ថតទៅ យើងហើយយើងអត់ទៅវិញ ហ៎ចាទៅថត អឺមីក្រូ
연우 씨 마이크입니다. 말하세요. 네, 안 말하세요.
머리 자르고 위에 가서 재밌게 놀아요. 이제 유튜브 친구들한테 인- 마지막 인사하세요.
일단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알림 버튼도 꾹, 꾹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 여러분, 바이바이.